레랑님 실친 정강이 까버릴 거라고?
맞지? 재천이랑요? 재천이랑 저 한 십오 센티미터 차이 날걸요? 비행기 탈 때는 뭐 없어요.
블린이가 블린이가 백칠십이었나?
조금 무섭긴 한데 그렇게까지 막 덜덜 떨 정도는 아니라서. 한 십오 센티미터 차이 나지 않나? 아, 백오십오예요? 아, 그 정도 아니에요. 한 십이 센티미터 나네요. 백오십인 줄 알았네.
그거랑 그건 아니야?
블린 블린아 그게 무슨 소리니? 어, 어, 블린이 만나면 정강이 차야겠다. 갑자기 화나네. 너 정강이 아플 준비해라, 헤블린. 다음에 만나면 정강이 아플 준비해라.
아니, 근데 사실은
소녀 임재천. 헤블린이 정강이를 차려고 했으나 발을 힘껏 뻗어봤으나 그곳은 발목이었다.
제 눈엔 다 비슷해요. 예.
너, 너 다음에 만나면 정강이 아플 준비해라.
페어리는 귀엽지. 음. 그치. 여름이, 그, 여름이었다. 발목이었다. 음. 위쪽은 못, <laughs> 또 팬다니. 에이.